선생님, 이번에 뭘 더 만들고 있나요?
이번에는 더 예쁜 집을 만들 거예요.
설마 아빠가 들어갈 집인가요?
아니요.
그럼요. 누가 들어갈 집이에요?
나.
아, 예인이가 들어갈 집을 직접 만드는 건가요?
네.
네, 그럼 크고 이쁘게 만들어주세요.
힘들어요.
그럼 누구 도와줄 사람을 불러볼까요?
네.
누구를 부를까요?
아빠.
아빠를 불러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빠!
네.
이거 좀 더 크게 만들어줘, 이거.
같이 만들자고?
네.
오, 오. 근데 제가 넘어졌는데? 얘도 세워?
응.
기찻길 같은데?
이거 진짜 만들어야 되는 이거는.
그치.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있는데 우리 이거 사용하자.
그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그냥 꽂는 건데?
이거 꽂으면 돼?
응. 다 만들었다. 나 들어가도 돼?
그래?
얘네들 부족하면 그냥 나머지 이걸로 하면 안 돼?
그래 되지.
아빠, 슈!
고마워.
슈! 내려갔다.
하나 더. 던져.
슈! 거북이가 엄마 이거.
너무 멋있다. 와, 블록 거의 다 쓴 거야? 이건 뭐 만든 거야, 예인아?
이거는 내 집이야, 내 집.
예인이 집?
응.
아빠도 누울 수 있겠는데? 예인이 누워봐.
나 좋아?
응. 아, 거기가 머리 두는 데야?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예인이 하고도 더 남네, 그지?
예인이 집 아빠가 만든 거야.
이거 아빠 누워도 될 것 같은데.
아빠가?
이거 빼요.
아니거든. 아빠가 더 크거든.
봐봐.
이것 봐.
아빠 집이랑 비슷한데? 근데 옆으로 아빠가 더 삐져나갈 것 같아. 그치, 예인아?
이렇게랑 이렇게랑 괜찮잖아.
예인이 집에 한번 누워봐.
여기 내 집인가.
싫어, 부서져. 그치, 예인아?
응.
엄마는 뭘 모르면서.
여기는 창문.
아,
오, 고인돌 같은데?
여기는 불.
잘 만들었다, 예인아.
여기는 또
아빠 울었잖아.
아빠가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 된대. 들어갈 수 없대.
야, 여기 살짝 부서졌잖아. 내가 똑딱해야지 돼.
나올게.
그럼 빨리 예인이가 뚝딱뚝딱 해. 그건 뭔가요?
이건 여기는 주방이에요.
그쪽은 주방이에요? 그럼 주방에서 맛있는 걸 좀 해주세요. 전 지금 토스트를 먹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가능한데 토스트가 요즘에 이런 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아, 벌써 만들어졌나요?
네.
얼만가요?
이건 공짜인데 여기 집이라서.
아, 집에서 만들어주는 거라 공짜예요?
네.
잘 먹겠습니다. 신발장인데 신발에 뭐가 있어요? 무슨 신발이 있어요? 신발장에?
엘사 신발 2개.
보여주세요.
가장 아끼는 신발인가요?
네.
오, 멋있네요. 눈이 오는 날도 신고 갈 수 있겠는걸요? 보여주세요. 와, 엘사 베개까지 하면 완벽한데요?
이거 무너뜨리지 않고 여기서 지금 잘 거예요.
누워보세요.
네.
궁금해요, 자는 모습. 아, 베개가 쏙 들어가네요, 아주 그냥.
잠시만요.
일찍 자나요?
네.
안녕히 자세요, 엘사 공주.